그러니까 사람들은 들을 때 마귀 방언이다 그러죠. 마귀 방언, 마귀 방언이다 저. 그때 어떻게 하냐? 일전에 제가 방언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많은 분들이 갖가지 궁금한 질문들을 많이 해오셨습니다. 그 중에 잊을 수 없는 글 하나가 기억이 납니다. 이분은요, 방언을 받으신 지가 오래됐대요. 근데 열심히 기도해왔고, 그런데 언제부턴가 들리는 소리가 주변에서 저 사람 마귀 방언한다, 마귀 방언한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고, 또 본인이 생각해도 들어도 아주 거칠고 아주 뭔가 깨름직하대요. 그러니까 점점 이제 위축이 돼가지고 정말 내가 마귀 방언을 하는가 보다 싶으니까 이제 두렵기도 하고 화도 나고 이제 뭐 신앙도 더 이상 하기도 싫고 기도는 더더욱 더 못하겠고 이렇게 좌절 중에 있다고, 정말 이게 제가 하는 게 마귀 방언이 맞냐고 그렇게 질문을 해 오셨어요. 물론 우리가 아니면 직접 들어보지 못했으니까 뭐 그렇다 아니다 라고 단정하기는 너무 경솔하게 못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제 경험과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의 연구하시고 또 이 분야에 또 아주 관심을 가지신 귀한 분들의 의견들을 쭉 이렇게 종합해 보면은 답이 조금은 나옵니다. 오늘 그 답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물론 이 방언에 대해서 아직도 맞다, 안 맞다, 해도 된다, 안 된다, 끝났다, 계속된다 이런 두 주장이 막 팽팽하게 맞서 있어 가지고 이건 뭐 어느 한쪽도 양보가 없는 아주 처절할 정도의 그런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성령님을 체험하고 또 거듭난 은혜를 체험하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방언을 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계속 지금까지도 방언으로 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얘기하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같이 한번 얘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언 기도는 무엇보다도 강력한 영적 파워가 있어서 특히 악한 영들, 사악한 것들을 대적하고 파쇄하고 물리치는데 굉장한 능력이 있다는 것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상식으로 다 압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일상 언어로 기도해도 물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고 기도의 응답이 옵니다만은, 그러나 웬만큼 기도줄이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는요, 이 기도가 방해를 많이 받습니다. 이 악한 영들은 말이죠, 귀신같이 압니다. 그 기도자의 심령 속에 남아있는 죄악의 뿌리, 아니면은 증오와 미움의 뿌리, 아니면은 뭐 공포와 원한, 이런 것들 용서하지 못한 이런 더러운 찌꺼기들을 잘 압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그 남의 고개 그들이 이용할 수 있는 통로입니다.
살짝 살짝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다가 흔들려요. 생각이 흔들리고 언어가 막 흔들리고 혼잡해지고 잡생각이 막 들게 만들고. 그러니까 정말 기도줄에 딱 잡힌 삼겹줄로 기도를 잡은 분들 외에는요, 참 많이 기도하는데 방해를 많이 받습니다. 근데 이 방언으로 기도하면요, 이 방해로부터 상당히 자유로워집니다. 왜냐하면은 마귀는요, 우리의 언어를 다 압니다. 예, 우리 사람들과 함께 쭉 같이 그한 세월이 얼마입니까? 인간 세상을요, 우리보다 더 잘합니다. 언어는 물론이고 생각도 물론이고. 그러니까 진짜 무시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면요, 아무도 감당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 없이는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방언은요, 이 악한 영들이 결코 알아채지 못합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 군대로 말하면 암호화된, 가장 초정밀로 암호화된 언어이기 때문에 마귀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일대일로 교통되기 때문에 이거는요, 도대체 도청도 하지 못하고 해독도 못하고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제일 겁내는 게 방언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방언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 기도자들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영적인 통로가 딱 탄탄하게 잡혔기 때문에 이게 악한 것들을 어떻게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무기력해, 무기. 속수무책이에요. 완전 무방비. 그들은 뭐 방비할 수가 없어. 무력한 존재로밖에 뜰 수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좋은 방언, 이 엄청난 은혜로 하나님의 주신 능력의 방언을요, 하시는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방언 받았어요. 그러면 되게 기뻐요. 그때부터요, 방언 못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자기도 모르게 우월감을 느낍니다. 난 방언해. 넌 못하지. 나 방언해. 그러니까 이걸 자랑하고 싶어, 자랑하고 싶어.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방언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물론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뭘 하겠습니까만은 이 기도는요, 방언 기도는 가장 덕을 갖춰야 되고 가장 절제할 줄 알아야 되고 가장 경건에 이를 줄 알아야지 방언 기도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자격. 받았다고 다 하는 자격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격 없는 분들은요, 진짜 실수 많이 합니다. 회중에서 같이 기도하는데 갑자기 조금만 기도가 조금 이제 열이 받치면 그때부터 막 델라카데미셔라 막 부르짖죠. 그러면 다른 이들이요, 썰렁해집니다.
기도가 한순간 다 깨져버립니다. 물론 방언하는 분들이 같이 모여서 열심히 방언으로 같이 기도하는 그런 장소야 아무 관계없지요. 뭐 하늘이 떠나가도록, 땅이 울리도록, 예, 지축을 흔들고 기도해도, 방언 기도해도 아무 관계없어. 근데 방언을 하시는 분들과 방언하지 못하는 분들이 섞여 있는 무리 속에서는요, 결코 소리가 나와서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방언이 우습게 여겨지고 거칠고 그렇게 하는 예의 없는 그 방언의 기도자들 때문에 방언 자체가 완전히 무시당하는 이런 어리석은 우를 얼마나 많이 범했습니까? 저는요, 한번 봤습니다. 이분이 대표기도를 하셔. 대표기도 하는데 막 이제 막 나름대로 기도에 불이 붙었어요. 근데 솔직히 대표기도는요, 불 붙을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불 붙는 건 혼자 기도할 때 불 붙여야죠. 대표기도는 문자 그대로 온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지금 예배자로서의 마음을 잘 가다듬어서 목사님의 그 메시지, 하나님 말씀 밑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그 인도로 충분한데, 가끔은요, 대표기도 와가지고 막 부흥회처럼 막 자기 기도에 도취가 돼가지고 막 울고 불고 막 그냥 막 쬐고 막 그냥 아주 그는 영적 분위기를 다 깨트려 버리고 예배 분위기를 이미 상당히 망쳐놓는 결과가 됩니다. 조심해야 되면 다 좋다고 다 옳은 게 아니거든요. 예, 좋아도 옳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게 영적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를 우리가 가지지 못하면요, 잘하면서도 엉뚱한 길로 가볼 수 많습니다. 여러분요, 대표기도 하다가 갑자기 방언이 튀어나온 거예요. 막 방언으로 막 다다다닥 쏘니까 온 교회가 예배 직전에, 목사님의 설교 직전에 갑자기 이 기도자가 방언으로 그냥 폭탄을 쏴버리니까 어찌 되겠습니까? 그게요. 그 은혜이겠습니까? 은혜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 방언 기도는요, 어디서 하냐? 혼자서 기도처에서 기도할 때. 그때는요, 정말 땀 흘려 눈물 흘려 심령을 다하여 방언으로 마음껏 하나님과 교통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대중이 모인 자리, 공적인 자리에서는 정말 정말 입을 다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본론 들어갑시다. 마귀 방언이 아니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본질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뿐 아니고 또 이 방언에 대해서 많은 이 경륜이 계시는 목사님들이나 그분들의 의견을 쭉 이렇게 들어보면요, 원래 본질적으로 방언, 마귀가 주는 방언 기도는 없대요. 마귀는 방언을 줄 수가 없어. 대신 흉내를 내고 모방을 하고 아주 방언처럼 그렇게 속이는 일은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이게 미세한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결은 다릅니다. 교란시킵니다. 기도자들에게. 방해합니다. 마귀가 악한 영들이 방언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계속 헷갈리고 사람들에게 이 방언 기도의 격을 떨어뜨리려고 계속 역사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니 방언 기도하는 사람한테 악한 영이 침투할 수 있냐? 있습니다. 침투할 수 있습니다. 장악은 못합니다. 어쨌든 기도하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육체적으로 100% 장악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침투합니다. 어디에? 남아있는 이 우리 이 정서 속에 남아있는 틈들이 있어요. 틈. 기도자라고 하더라도요, 어릴 때 받았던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어. 그래서 너무 아파. 그 상처 때문에 괴로워. 그게 그들의 침통로입니다. 누구를 미워해. 용서를 못해. 내가 딴 놈은 다 용서해도 그 놈만은 용서 못해. 남아있습니다. 요게 그들의 침입하는 경로, 통로가 됩니다. 분노, 막 짜증나고 열받고, 예, 증오스럽고, 막 공포, 두려움. 요게 전부 다 그들이 살짝살짝 오는 통, 거기에 살짝 묻어가지고 방언 기도하는 이 방언 기도자를 그때부터 흔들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그들이 갖고 놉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 기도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주로 이 마귀가 역사하는 방언 기도는요, 아주 거칩니다. 거칠어, 거칠어. 언어 자체가 너무 거칠어요. 듣기만 해도 그냥 섬찟섬찟하고 혐오감이 들 정도로 거칠어. 게다가요, 더 놀라운 거는요, 짐승 소리를 막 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들을 때 마귀 방언이다 그러죠. 마귀 방언. 마귀 방언이다 저거. 마귀 방언 아니고 마귀에게 지금 헷갈리고 있고 마귀에게 교란당하고 있고 마귀에게 이 기도를 방해받고 있다는 쪽으로 빨리 결론을 내리고, 그때 어떻게 하냐? 딴 거 없습니다. 그 주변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강력히 기도하고, 그 중에 다소 영역이 좀 있는 분이 말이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쫓아내줘야 됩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하고 더러운 것들아, 이 방언을 방해하는 더럽고 사악한 영들아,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라, 나 떠나라, 파쇄되어질지어다, 다 떠날지어다. 막 강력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거기 못 당합니다. 쫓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그러면요, 그게 쫓겨나가고 그 기도를 방해했던 그 더러운 것들, 그러니까 이분은요, 빨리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자기 마음속에 남아있는 어떤 증오의 찌꺼기, 미움의 찌꺼기, 용서하지 못한 찌꺼기를 빨리 빨리 해서 빨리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없애야 돼. 그거를 없애지 않고 있는 동안은 계속 그게 그들의 침입 경로가 되니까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그게 다 사라져. 그러니까 악한 것들이 어떻게 조금 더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기뻐할 수 있고 점점 더 감사할 수 있는 게입니다, 지금. 예, 빈익빈 부익부. 잘 되기 시작하면 더 잘 되고, 한번 그냥 칵 넘어지면 그때부터 계속 당하는 거예요. 또 자기가 자기를 알지 않습니까? 아까 제게 질문한 그분처럼 그럼 딴 거 없습니다. 다른 분들의 조력도 받아야 되겠지만 자기가 자기를 향하여 날마다 자가축사예요. 자가축사. 자기가 자기를 향하여 외쳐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서 방언을 방해하는 더러운 것들아, 나의 쓴뿌리에 붙어있는 더러운 것들아, 예수 이름으로 빨리 명하노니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스스로에게 명령해야 돼. 자기 인격으로요. 그러면요, 됩니다. 그때부터 슬슬슬슬 방언이 부드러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짐승 소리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풍성한 방언의 은혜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도자가 됩니다. 이걸 찾아야 됩니다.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도 방언을 못 받은 분들이 계십니까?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방언 안 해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방언 한마디 못해도 구원과 전혀 관계없고 천국과 전혀 관계없고, 또 어떤 분들은 방언을 못 받은 사람은 성령을 못 받았다는 그런 극단적인 표현을 합니다만 결코 결코 아닙니다. 왜? 저는 주변에 많은 분들 보지 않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예, 오직했으면 오늘날 이 시대에도 이런 이야기가 너무나 많이 떠돌 걸 아시니까 바울 선생님께서 2000년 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방언하는 자겠느냐? 다 방언을 하는 자이겠느냐? 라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방언을 하시는 분이든 방언을 아직까지 못하는 분이든 아무 관계없이 각자 자기의 기도의 은혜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그렇게 은혜의 길, 응답의 길을 가야 됩니다. 악한 영이 결코 틈타지 못하도록 자기 속에 있는 모든 쓴뿌리를 빨리 걷어내고 하나님 은혜로 그렇게 멋진 기도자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참 많은 신학하는 분들이라든지 연구하는 분들, 또 은사 받은 분들, 또 뭐 여러분들이 이 방언 가지고 지금도 서로 주장을 달리합니다. 어떤 분들은 방언은 이미 끝났다. 그거는 복음이 증거되어야 될 그 사도 시대의 필요에 따라서 방언이 있었지, 이제는 이 시대에는 그게 아니다. 그 잘못된 거다. 이런 분들. 또 어떤 분들은 무슨 소리냐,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당연히 이 방언이 성경에 있다시피 방언으로 기도해라, 기타 등등 방언의 말씀이 많이 나온다. 또 저쪽에는 그 뭐 통역 없이는 하지 마라, 뭐 기타 등등 뭐 계속 이렇게 싸웁니다.
내 개인적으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지금도 감사함으로 늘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보통 보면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언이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 대인 방언, 사람과 사람 사이의 방언이 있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사도들이 막 그냥 자기 나라 말로 하는데 각 나라에서 온 그들 귀에 전부 통역이 돼서 들려지듯이 그런 사람에 대한 방언도 있고, 또 기도할 때 누가 듣든 말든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기도해야 될 의지의 기도, 의식의 기도를 뛰어넘는 그 기도는, 영이 하는 기도는 방언으로 기도하는 때에 또 하나님과 교통된다는 이런 이야기도 있죠. 또 그것도 또 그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특히 이 방언 기도는 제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기도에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굉장한 능력이 있더라고요. 내 언어로 기도하면은 생각이 잡생각이 들 때도 많습니다. 막 내 말로 내 생각으로 기도하다 보면은 또 이것도 딴 생각 이것저것 막 아무리 집중해도 가끔씩은 이 의식 세계가 이렇게 꼬일 때가 있죠. 근데 방언의 기도가 들어가면은 전혀 그러한 어떤 방해받지 아니하고 기도의 황금줄처럼 탁 묶인 줄이 올라갈 수 있는, 기도 줄이 잡힐 수 있는 그런 또 유익이 있더라고요. 또 방언의 유익이 하나 있는 것이 악한 영들과 영적 전쟁을 벌일 때에 굉장한 능력을 우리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 것이 청송감호소에 그때 근무할 초임 당시에 정모라고 하는 죄수가 하나 악한 귀신에 붙잡힌 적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귀신에 붙잡혔어요. 눈이 그냥 뒤집어져 그 눈에 나오는 그 안광이 누가 봐도 이거는 다른 영이에요. 날마다 그 병사에 수용되어 있었는데 또 이 소아마비 환자였습니다. 그러므로 힘도 잘 쓰지 못하고 키도 뭐 160 될까 말까 한 아주 약하고 호리호리한 그런 수용자였는데, 이게 한번 딱 역사하면요, 그때부터 아무도 그를 말리질 못합니다. 얼마나 힘이 세지는지 아주 덩치 큰 교도관들이 2명, 3명 들어가도 그 친구를 딱 잡는 순간 몸을 휙 흔들면 이리저리 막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붕붕 뛰어요. 주로 이제 막 뛰는데, 여러분요, 우리 모두가 다 봐도 신기한 것이 사람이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라서 붕 뜨면은 또 땅으로 내려와야죠. 붕붕 이렇게. 근데 이 친구는 채공 시간이 거의 엄청 깁니다. 붕 뜨면은 붕 툭, 붕, 툭 이런 식으로 공중에 머무르는 체공 시간이 엄청 긴 거예요. 우리 직원들이나 저나 그 볼 때마다 야, 저건 진짜 특별한 저거는 악한 영의 힘에 붙잡혔다는 것을 압니다. 근데 한 번은 너무 심했어요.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뒀다가는 뭐 자기가 다치든지 뭐 죽든지 안 되겠더라고요. 뛰쳐들어갔죠. 그날도 붙들고 이제 기도하는데 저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뭐 하나님, 악한 이 더러운 영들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옵소서 기도하는데 안 돼! 막 벌떡벌떡. 그때 저도 몰래 방언 기도가 나온 거예요. 방언으로. 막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그때부터 담대함이 오기 시작하고 그 방언 기도가 쭉 잡히자마자 그렇게 날뛰던 이 친구가 쭉 그냥 늘어져 가지고 누가 그 위에 한 몇천 톤 돌을 얹어 놓은 것처럼 꼼짝 못하고 쫙 쳐있는데 바로 그때입니다. 제 눈에 그 친구의 가슴이 자꾸 눈에 들어옵니다. 뭔가 그쪽에 꽉 뭐 들어있는 뭐 악한 영의 존재라는 것이 분명히 느껴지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더러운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거라고 퉁 가슴을 쳤죠. 퉁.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퉁 치는 순간에 그 반발이 얼마나 센지요. 저도 몰래 팍 뒤로 넘어져 버렸어요. 세상에 제 손바닥으로 툭 쳤는데 그 튕기는 힘이 얼마나 센지 그냥 뒤로 빨랑 넘어진 거예요. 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방언으로 막 기도하면서 이제 칩니다. 칠 때마다 탕탕 두 번째, 세 번째는 내 몸의 중심을 딱 잡고 하니까 그나마 뒤로 넘어가질 않아요. 그러나 계속 뭐라 그럴까, 애들 탱탱볼 치듯이 탕, 탕 튕기는 거예요. 계속. 그 순간 기도하다가 내 느낌에도 그 방언 기도가 아마 최고의 어떤 클라이막스에 도달한 느낌이던데 탕 치는데요. 세상에 탕탕탕 튕기던 그 느낌이 아니고 마지막 툭 치는데 스폰지를 누르듯이 뭐가 쑥 들어가는 거예요. 손이 가슴에 쑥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막 쑥. 바로 그 순간입니다. 하지만은 막 그의 모든 특징처럼 역시 온갖 욕을 내뱉으면서 그냥 털썩 뒤집다 얼마나 있다가 울더라고요. 쭉 울면서 고개를 떡 들더다가 아, 해방됐다, 해방됐다 그러면서 저를 보자말자 첫 마디가 막사이사이 상을 받아도 모자랄 주임님이라고. 지금도 그게 무슨 뜻인지 지금도 제 귀에 아주 남아있습니다. 막사이사이 상을 받을 사람이라고 <laughs> 그렇게.
방언기도 위력을 그때 봤죠. 정말 그 이후도 물론 이제 이것저것 체험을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해서 굳이 논쟁을 하거나 싸우고 싶지도 않습니다. 내 개인적인 체험은 너무 좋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볼 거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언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까딱 잘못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내적인 교만에 들기가 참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두 부류로 갈라지니까, 방언 기도를 하는 분과 못하는 사람으로 갈라지니까, 방언 기도 하는 분들은 뭔가 영적으로 한 단계 높아져 있는 느낌이 들고, 방언 기도를 못하는 분들은 조금 저급하다는 생각이 자기도 모르게 들 경우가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방언을 하고 안 하고 가지고 영적인 수준을 논하는 것은 진짜 바보들입니다. 방언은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필요한 자에게 그냥 주시는 기도의 유익, 교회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섭리 속의 선물이랄까, 그렇게 봐야죠. 받았으니까 난 뛰어나고 못 받았으니까 나는 열등하고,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 또 하나, 방언 받은 분들이 덕을 세워야 되는데 덕을 잘 못 세워요. 너무 커요. 물론 온 교회가 다 방언하는 교회로서 정말 그 뜨거운 열기 속에 그러면 아무 관계없죠. 근데 거의 대부분의 교회가 그렇지 못하거든요. 기도 시간, 새벽 기도 시간, 특별히 조용조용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기도하는데 방언 받은 누구, 은사받은 누구 하나가 막 그때부터 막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본인은 좋죠. 그러나 회중의 기도의 영적 상태를 망가뜨릴 뿐입니다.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참 많이 봤어요. 저는 뭐 지금까지 이렇게 집회를 다닌 지가 30년 넘으니까 가는 교회마다 은사자들 만나보고 뭐 능력자들도 만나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쭉 만나봤습니까? 특별히 영적인 체험을 하신 분들이 가끔씩은 자기 절제를 하지 못하고 내가 이 방언과 아니면은 은사와 능력을 왜 받았을까를 빨리 아시고, 그건 딴 거 없거든요. 교회 유익입니다. 교회 유익. 교회 유익을 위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게 내 뭐 자랑이나 폼 잡는 걸로 갖다가는 큰일 나더라고요. 뭐 제가 또 언제 시간 되면은 은사 받은 수많은 분들의 은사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누면서 은사자들이 가야 될 길이 뭔가 이것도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은 이 방언이 갖고 있는 그 의미, 하나님의 선물, 그것이 얼마나 내 영적인 삶에 유익이 되어 왔던가 그걸 간증을 했는데요. 모르겠습니다. 또 이것으로 절대로 또 분쟁이나 논쟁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감사함으로 이 방언으로 하나님과 또 소통하고 또 내 마음, 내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또 같이 그렇게 드리고, 또 때로 악한 영들이 역사할 때마다 또 이 방언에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이겨나가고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언 받기를 이제 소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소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저도 바라고, 또 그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뭐 구원의 문제, 뭐 나의 영적 수준의 문제, 그렇게는 절대 생각할 것 없이 아직까지 하나님 때가 안 되어서 안 주시는구나 생각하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거니 그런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또 오늘도 기도에 불을 붙여나갑시다. 감사합니다.